짠! 여러분, 사월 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저 도보로서 경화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진해벚꽃 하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곳이죠. 이 시간대 관광차들이 제법 보이네요. 기차랑 기념 촬영하는 사람들입니다. 옛날엔 이 길에 기차가 다니기도 하는 길입니다. 저도 내려와 봤습니다. 벚꽃송이 보세요. 애기 주먹만 하죠. 아침 시간인데 사람이 이렇게 붐벼요. 어우러진 벚꽃나무 보세요. 와, 진해에만 삼십오만 그루가 심어져 있답니다. 정말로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경화역을 뒤로하고 안민고개로 가보겠습니다. 저 멀리 왼쪽에 바위가 진해 시루봉입니다. 그야말로 꽃동산, 꽃잔치, 벚꽃들이 만발했어요. 이곳은 안민고개로 올라왔는데 아직 꽃이 덜 피었네요. 한 삼 일 후면은 만개할 것 같습니다. 여긴 안민고개 생태교입니다. 차량 전면 통제를 해놓으니 너무 좋네요. 걸어다니기가.